자, 여러분 여기서 두 함수 y는 로그 2의 x하고 y는 로그 2의 x-a 그래프가 x축과 만난 점을 a하고 b라고 하자. 이러쿵 저러쿵 저러쿵 이러쿵인가 봐요. 뭐 그리고서 y는 k와 두 함수가 만나는 점을 p하고 q라고 하자. 지금 pq 지금 보이죠? <clears throat> X축과 만나는 점은 뭐 r이고요. 그때 q가 pr의 중점이나 뭐 사각형 넓이 구하라. 사각형 넓이는 맨 마지막에 구하는 거지. 그죠? 지금 우리 뭐 해야 돼요? 일단은 여기서 k 값을 완벽히 찾아야 될 거 아니야. 맞아? 은성아, 어떤 조건이 있어?
거의 다 풀어나 안 풀려.
응? 이게, 아니, 은성아, 어떤 조건이 제일 눈에 띄어? 어떤 조건 이용할 거야?
K.
응. 만나서. 아니, 손을 대야 되잖아. 막 할 순 없잖아.
아니, A, B로 구하고.
A, B를 구한다고?
네.
A, B를 왜 구해?
넓이를 어쨌든 구해야 되니까.
그건 나중 일이죠.
어차피 A, B 구하는 거 금방 구하잖아요.
뭐, 그래, 알았어. 1하고 3 됐지.
네.
진수가 1이면 결과는 0이니까요. Y값이니까. 그게 아니지. 그건 막 손대는 거잖아. 여기서 키포인트가 되는 것부터 먼저 건드려야죠. 그게 바로 뭐야?
K랑 만나는 거.
K랑 만나서 그게 뭔데? 어떤 조건인데?
네.
어떤 조건인데? K랑 만나서 그걸 어떻게 할 건데?
Q가 P랑 중점이.
뭐라고?
P랑 Q랑 중점이 한 자리.
그죠?
네.
그럼 끝났어요, 문제. 아니, 그 말은, PR에 대해서 얘기했을 때 얘는 뭐야? QR의 두 배와 똑같은 거잖아. 근데 PR 값 구할 수 있나? Y값이잖아요. K 대입했을 때. 얼마야? 로그 2에 K가 되는 거죠. 맞아요? 자, 두 배 했습니다. QR에 난 것은 얼마? 로그 2의 K-2와 같습니다. 라고 이렇게 처리할 수 있죠. 따라와요? 그럼 끝났죠? 얼마야? 로그 2의 K-2의 전체 제곱이죠. 밑이 같으면 진수끼리 뭐해라? 비교. 얼마? K-2의 제곱은 얼마? K. K 제곱이래요. 마이너스 5K래요. 플러스 4래요. 얘 얼마? 0. K 값은 얼마? 1 혹은 얼마? 4가 나오는데 1은 안 됩니다. 왜요? K 값을 얘기했을 때 3보다 크다고 돼 있거든요. 됐습니까? 그럼 끝난 거죠? 여기서 여러분 사각형 어떤 거야? A, B, Q, P 지금 구해야 되지. 이것도 이거 구하려고 하지 마시고요. 여러분 이렇게 구하세요. 삼각형 A, R, P에서 빼기 삼각형 B, R, Q를 하는 게 훨씬 빠르죠. 이게 편하죠. 설마 진짜로 이거 구하려고 한 건 아니지? 바보잖아. 모질이죠. 설마 이게 사람이야?
아니, 저렇게는 안 했어요.
저기
사각형으로 했어요.
아, 이해합니까? 더 안 해도 되죠? 꺼.